너무 예쁘다.
아, 영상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라호텔입니다. 소개 한마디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입니다.
라이브.
네.
네, 안녕하세요. 아드리엘 김입니다.
네, 아드리아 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경탁입니다.
한경탁 감독님이십니다.
<laughs>
우형석 부장님이시고요. 자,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장으로 뮤지엄에서, 그죠?
네, 그러셨죠. 네.
그래서 정도 평론가 이인 대표님 설명만, 소개, 간단하게 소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아트토큰 아트큐브 2R2 갤러리는 언노운 아트페어에 좀 젊고 유망한 작가님들 위주로 여기 오시는 컬렉터들에게 그 감성에 맞는 그런 작품으로 준비했고요. 먼저 박은경 작가님은 이대에 나오시고 파인아트페어에서 계속 사과 작품을 집중해서 그리는 작가님이십니다.
음, 네.
사과가 뭐 세잔도 그렸고 우리나라의 그 많은 작가들이 윤병락 작가님 이런 분들이 그리고 계신데 박은경 작가님도 계속해서 사과를 그리면서 사과를 좀 굉장히 사랑스럽고 위트 있게 그리시는 작가시고요.
음,
모든 사람이 사과 많이 그리는데 왜 그리냐 그렇게 말할 때 사과를 안 그릴 이유는 없다라고 대답하시면서 책도 사과에 관련된 책도 내고 <laughs> 이런 그 사과 작품을 전시하면서 작가님 작품을 네, 티셔츠도 프린팅했습니다.
음. 네. 저는 우리 대표님만 눈에 보여서요. 지금. <laughs> 네. 티셔츠도 프린팅, 네.
굉장히들 좋아하셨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박승민 작가님은 이렇게 그림 같은 작품을 하셔서 마치 볼테르 작품을 보는 것 같다 그래서 재미있는 작업을 하셨는데 그래서 사갖고 가셔서 작품 하나 남았는데 네, 그리고 또 박호영 작가님은 가장 지금 중견으로 저희 아트큐브 2R2 갤러리에서 전시하고 있는 작가님이시고요.
네. 음. 오, 진짜요? 와. 네. 네. 네.
저 작품이 지금 그랑서울의 미디어로 지금 크게 전시하고 있는 아트큐브 2R2 오시면 전시 보실 수 있고요.
아, 미디어로. 네, 네, 네. 음, 네.
또 종로의 그랑서울을 가시면 작가님 작품이 미디어 월에 시그니처로 지금 이태리에 귀국하셔갖고 네, 최근에 뉴욕이랑 이태리에서 하고 오셨어요.
음, 맞죠. 패션. 네.
패션 위크에서.
음, 이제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laughs> 패션.
아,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꼭 나오셔서 같이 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저도, 네, 같이 너무 하고 싶어요. 제가 퍼포먼스 하면서 같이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반가워요.
어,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유명하셔가지고.
마우리치 카텔란 작품 같은 그런 작품도 패러디 하셨는데 저거는 먹지 않는 바나나 <laughs> 영구적으로 보관이 가능한 바나나에서 너무 재밌는 작품이었고요.
네.
또 이렇게 iconic하게 스마일을 작업하셔서 이게 카카오톡에도 네, 워낙 유명하신 작가님이시고 이렇게 고용진 작가님 계시고요.
엄청 유명하시죠?
우리의 가장 <laughs> 고용진 작가님은 또 이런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촬영.
네, 잠깐만 소개 잠깐만. 네, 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
뭐라고 하나요?
<laughs> 우리 아티스트님 소개.
아, 저요?
잠깐, 네, 네, 짧게.
저는 그 숲과 이 올드 카를 제 그림에 이제 매치시켜가지고 이렇게 인상적인 그런 부분들을 초록색과 잘 못해요.
쑥스러우신가 봐요.
네.
<laughs> 다음에는 말씀 좀 조금만 더 재밌게 잘해주세요.
확대해 주십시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다 넣어가지고 넣어드릴 거예요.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
고영신입니다.
고영진 작가님이세요. 네.
한 바퀴 둘러보고 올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주시면 아까 나중에 그런 얘기는 좀 나중에. 그런 얘기는 옳지 않아요. 지금 그런 얘기는 옳지 않아요.
잘 안 와. 아는 사람이 잘 없어. 거의 안 와. 그래서 이 페어는 좀 약간 하급 좀 분류가 돼 있어가지고.
아니, 그거 좋은 거예요.
우리 박진우 회장님 거를 그러니까 누가 자꾸 못하게 하니까 지금 그런 거지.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누가 못하게 할까요, 지금? 누가 못하게 하고 있지, 지금 나를? 누가 못하게 하고 있지? 얼굴 좀 들어보시죠, 회장님.
아니,
그러니까 우리 한승민 작가님입니다. 교수님이세요. 네.
개인 유튜브죠?
네.
저 쪽수 몇 명이나 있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인스타에 아니, 대표님, 제가 지금 인스타를 하고 있는데요. 인스타에서도 그래도 1,000명 이상은 보더라고요, 제 릴스를.
1,000명이요?
네. 막 3,000명 정도.